오늘은 교사 교육으로 이렇게 잠깐 동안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절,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자, 자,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아멘. 예수님께 내려오셨을 때 일어났던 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언제부터 그랬냐니까 어리, 어릴 때부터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어린아이를 공격합니다. 이 기독교의 세계는 애들은 아무것도 몰라, 어른이 돼야 알 수 있어. 아니에요. 몰라서 그래요. 진짜는 아이들의 믿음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공격해서 아이들을 사로잡아서 자기 것으로 삼으려고 그래요. 우리들이 아, 애들은 아무것도 몰라, 그냥 집에서 공부나 해, 나중에 갖게 될 거야. 예, 미친 짓이에요. 자식 죽이는 거예요. 이미 아이들 십 년 가운데 다 세상 지식을 다 심어주고요, 마귀를 다 이미 심어줬어요. 이미 끝났어요. 이 아이는 이미 끝났어요. 어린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받고 아이들이 거듭나면 아이들이 변화가 일어나요. 어른보다도 훨씬 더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대어릴 때 회심을 했어요. 여덟 살 때예요. 보통 여덟 살 때 아이들이 회심을 해요. 예수를 믿어요. 이게 통계 여덟 살 때 예수 믿고요. 통곡을 하면서 기도하고요. 자기 죄를 자백하고요. 한 여덟 살 먹은 아이가 뭔 죄를 자백해요. 여덟 살 난 아이가 자기 속에는 죄성을 보고 통곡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과거의 부흥의 시대에 있었던 일들이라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공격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어린 아이들 놓쳐서는 안 돼요. 아이들 절대로 내버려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면 안 돼요. 아이들이 세상 문화 막 접하도록 내버려 두면 안 돼요. 그럼 마귀가 아이들을 말입니다. 마귀가 아이들 공격하기 전에 우리 부모들이, 우리 먼저 믿는 사람들이 우리 아이를 먼저 하나님의 것이 되도록 해야 되는 사람들이 교사들이에요.
여러분, 교사들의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정말 중요합니다. 믿음에 서서 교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교사가 부르짖고 말씀을 증거할 때 거기에 변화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 이게 원로 목사님께서는 교사들을 직접 관리하셨는데 아침에도 종례하고요, 저녁 때도 종례하고요. 종례할 때 뭐 하나를 제출을 시켜요. 제가 초창기에 조금 하다가 요즘에는 안 하는데, 그래서 거기에 주일 예배 그, 어, 그 뭐 있냐냐가 제일 중요해요. 기도했느냐, 그다음에 성경 읽었느냐, 수요일 날 예배 참석했느냐, 이렇게 해가지고요 굉장히 관리해서 기도 안 하면요 깡, 교사가 깡패야. 뭘 가르치려고 그래. 그리고요 이렇게 종례할 때는 양쪽에 교사들이 쭉 서서 이렇게 출석 부르고 그 다음에 확인하거든요. 기도를 안 하면 혼났어요. 그래서 한, 그래서 그, 그 기도 일곱 번 중에서 한 세 번 했다. 세, 안, 한 번도 안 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왜냐하면 기도 없이는 아이들 영적으로 못 가르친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혼내서, 여기에 혼난 분들이 좀 있나? 혼난 분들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그때, 그때 교사하시면서. 없나 보네요. 그래서 그 교사들 굉장히 기도 많이 하고요, 성경 많이 하고, 제일 먼저 왔다가 제일 늦게 가는 사람들이 교사들이었어요. 하루 일과 또 교사들이 다 합니다. 그리고 나면 어, 곳곳에 앉아서 기도하고 가요. 어떤 사람들은 또 모여서 자기들끼리 예배드리고 또 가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 유초등부가 막 부흥을 하기 시작했어요. 대전 시내에서 유명한 주일학교였어요. 교사 한 명의 실력자였어요. 아, 물론 자꾸 옛날 얘기를 하지 말라고 그래서 옛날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런데도요 신앙에 관해서는요 변치 않아요. 변함이 없어야 돼요. 교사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맡고 있는 이 아이는 내가 아니면 이 아이는 마귀에게 빼앗길 수 있어요. 님이 또 신앙교육을 잘 시키지만 교회 와서 이 아이들이 은혜 받도록 만들고 영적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주는 게 아니에요. 성경약이 많이 뭐 여기도 저기 있고 뭐 창세기부터 레위 이렇게 뭐 다 해서 아이들 이거 정보 전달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에게 전달해줘야 돼요. 이 생명을 전달해 주는 것은 책 보고 얘기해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체험하지 못하면 절대로 저게 지식이에요. 여러분, 요리사는요 자기가 먹어본 음식만 만들 수가 있어요. 자기가 맛보지 못 없어요. 여러분, 엄마가 요리를 잘하면 딸이 요리를 잘해요.
그래서 엄마가 어릴 때부터 요리하는 그러면요, 아이가 그거 맛보고 기억하고 있다가 장성하면요 그렇게 만들어내요. 음식 잘하는 엄마 밑에 음식 잘하는, 영적인 것은 뭐냐면 내가 맛본 것만 가르칠 수 있어요. 내가 맛보지 않은 것은 가르치고 싶어도 못 가르치는 거예요. 은혜를 체험해야 돼요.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아는 하나님, 거기까지만 가르칠 수 있어요. 아, 오늘 공부는 뭔데 있지? 오늘 공부에서는 뭐 누가 누구를 이겼다 이런 얘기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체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간 그 먼저 된 교사들을 먼저 기도하는 일에 힘쓰셔야 돼요. 새벽에 새벽에 못 나오면 저녁에 딱 시간을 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교사를 못해요. 생명을, 생명을 살려내는 일. 이거 살려내지 못하면 마귀에게 다 빼앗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책만 보고 이런 게 아니라 그걸 갖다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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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뜻이 무엇인지 좀 알려달라고 하고 이렇게 자꾸 기도를 해야 돼요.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자, 일 번 시작. 아이들이 구원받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겉 교사들은 베이비시터가 아니에요. 애들 그냥 데리고 있다가 잘 놀다가 아 그리고 잘 듣고 그 다음에 가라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아이 받게 해야 돼요. 거듭남, 예수님. 그래서 아이들이 거듭날 수 있도록. 이게 하나님이 하는 일이거든요. 하나님이 하는 일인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전하는 사람을 통하여 이 일을, 하나님이 그냥 어떤 사람, 어떤 아이들 이렇게 구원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 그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는 교사들이 있어야 돼요. 아, 나 구원받았구나. 아, 나 예수 믿고 나, 나 천국 가게 만들어 주셨구나. 요거 있는 사람이 구원을 전할 수 있어요. 이 감격 없으면 구원을 전하지 못해요. 그래서 아이가 구원받은 자가 되고 구원받은 다음에 내 속에 이 구원받음의 열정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구원받으면요, 불 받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불령의 불이 임해서 너무 뜨거워지는 거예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와, 내가 구원받았구나. 와, 내가 구원받아. 아, 너무, 아, 하나님 정말 정말 나 같은 걸 구원해 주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들어온 사람이 애들 놓고요, 애들 놓고 가르칠 때 하나 아는 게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다 영적인 존재들이에요. 어린아이도 영이 있어요. 영이 영을 봐요. 내가 알겠지, 예수님이 이렇게 했고 막 이, 이거 얘기하다 보면 아이들은 잘 모르지만 어? 뭐가 있네? 이걸 알아요. 영은 영의 소리를, 영의 소리를 들어요. 제가 설교할 때도 영에게 맞추는 거예요. 육신에게 맞추는 게 아니라 영에게 맞추는 거예요. 영이 살아 못 듣는 거야. 뭐 왜 이렇게 저를, 저렇게 얘기를 해. 아이들이요, 나중에 이게 남아요. 제가 이제 우리 교회 나중에 제가 한번 예전에 한번 만나서 물어봤어요. 누가 제일 기억에 남냐? 그런데 어떤 전도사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가 남냐? 그러니까 뭔지 모르시거렸대요. 그래서 펄펄거리면서 항상 그분 말씀이 생각난다고 하더라고요. 뭐 조리게 말 못해도 괜찮아요. 근데 펄펄 나는 뭔가 나중에 알았어요. 아, 그 전도사가 진짜였구나. 진짜였구나. 아이들에게 진짜 뭔가를 물려주려고 애를 썼구나. 기억하는 거예요. 아이들은요, 지식 많이 기억 못해요. 그런데 뭔가 영적으로 불이 있는 것은 생각나게 만들어요. 예수 믿도록 만드는 게 첫 번째다. 구원받게 하는 게 첫 번째다. 지식 많이 심어주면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나 옛날에 교회 다, 다 알아요. 그리고서는 안 나와요. 오히려 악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교사들이 먼저 은혜 받고 깨달은 것을 나눠줄 때 거듭남의 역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시작. 예수 받는다는 것을 가르쳐. 자, 여기 초점은 지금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지금 구원을 받아요. 지금. 없는 사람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교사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교사는 했지만 진짜 구원받았나 하는 그런, 예수를 믿으면 지금 구원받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이걸 심어줘야 돼. 이걸 가르쳐야 돼. 예수 믿으면 너 지금, 너 나중에 죽어봐야 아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야. 아이들이 그래야 소망을 갖게 되고요, 기쁨을 알게 되기도. 예수 이야기를 하고요, 예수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 예수 이야기 할 때 지금 너 구원받았어. 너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렇게 해줘라 하는 그런 얘기죠. 자, 세 번째, 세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해보십시다. 다 함께 시작.
예수님이 날, 이건 약방의 감초처럼 전해야 돼요. 약방의 감초. 모든 약에 다 들어가는 게 감초예요. 다 들어가 있는 게 예수님 죽으신 거예요. 나를 위해 죽으신 거예요. 나를 위해 주신. 이걸 계속 가르쳐야 돼요. 한 시간 가르쳐야 돼요. 매 시간 시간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해야 돼요. 하나님이 언제 어떤 방법으로 역사할지 몰라요. 위해 죽으셨다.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 여러분, 이게요, 신앙생활의 핵심이에요. 기도하실 때요, 핵심이 뭐예요? 예수. 여러분, 이게 지식이 아니에요. 예수님 나를 위해 죽어요. 이 세상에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헌신하는 사람은 없어요. 헌신은 없어요. 그게 아는 거예요? 아, 그냥 머리로 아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죠? 아, 예, 알아요. 아니, 넌 몰라. 거기 헌신이 있었어? 감격이 있었어? 내가 정말 하나님께 열정이 있어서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안 돼요. 모르는 거예요. 식은 체험이에요. 날 위해 죽으셨어요. 이걸 알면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누가 나를 위해 죽었다고? 도대체 나를 위해 자기의 목숨을 내놓을 사람 누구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누구를 위하여 목숨 내어놓을 수 있어요? 내가 내 목숨 내놓을 수 있다 할 수 있는 사람 누구예요? 없어요. 근데 누가 나를 위해 죽었대? 이러면 이게 복음이에요. 이걸 매주 가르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 죽은 것은요, 예수님 나를 위해 죽었어. 어제도 들었는데 오늘 또 듣고 싶고, 나를 위해 죽었어. 그 다음날, 아, 예수님 나를 위해 죽었어. 아, 예수님 나를 위해 죽었어. 지금 더 믿어지면서 커지는 거예요. 신선해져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어. 이게요, 매일 막, 아, 다, 다 알아요, 알아. 옛날에 들었어요. 나 그거 다, 다, 다 공부 다 했어요. 다 했어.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아는 게 아니라고요. 진짜 그가 나를 위해서 피를 뿌리셨어요. 십자가 눈앞에서 펼쳐지면서 그분이 두 팔, 두 발목을 떨어뜨리신데 그 핏방울이 내 손등 위에 떨어지는 거예요. 나를 위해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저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들려지는 게 이게 구원이라고요. 이게 거듭남이라고요. 뺑 거짓말쟁이 투성이에요. 이론이야, 다 이론. 지식이야, 지식. 뭐 하겠다는 거예요. 가짜예요. 십자가를 체험하고 나면요, 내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어 버리는 거셨어. 막 뒤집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도 이거 구원의 감격이 있으면 뒤집히는 거예요.
그게 제대로 예수 믿, 그게 제대로 예수 믿는 거라고요. 그걸 전하는 사람이 교사예요. 한 사람의 위대한 영적 거인들 뒤에는요, 교사들이 있었어요. 디엘 무디라는 사람, 원래 그 구두 수성도 수성공이었어요. 맨날 구두 이렇게 남 수선해주고 닦아주고 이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킴볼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날 와서 구두를 닦고, 아, 바쁜데 왜 성경 공부하자고 하냐고. 그럼 내가 구두 자주 닦을게. 그리고 성경 공부를 시작해요. 그리고 거기서 거듭나요. 거기서 태어나요. 빌 브라이트 총재, 씨씨씨 총재, 그 사람 뒤에도요, 헬레, 헨리에타 미어스라고 하는 교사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 교사들이 그 위인들을 만들어요. 빌리그램 목사님도 마찬가지. 그렇게 나왔던 거예요. 교사들이 있었어요. 교사들은 목사가 아니었어요. 다 자기 직업이 있었고요. 헨리에타 미어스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주부였어요. 근데 이분이 성경 공부를 하는데 그 중에 빌 브라이트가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빌리그램 목사님도 있었어요. 그 외에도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배웠어요. 거기서 여러분, 교사들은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십자가를 전하는 사람이에요. 네 번째, 네 번째 시작. 천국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가르쳐라. 여러분, 천국을 가르쳐줘야 돼요. 어릴 때부터 천국, 천국 이야기해 주세요. 이 세상에 죽음이 있고 언젠가 모든 사람이 죽고 모든 사람이 병들고 모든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 천국 간다. 전 이 얘기할 때마다 우리 둘째 아이가 예수님 얘기하고 제가 복음 얘기 딱 뛰면서 빨리 가고 싶어. 나 빨리 가고 싶어. 천국 빨리 가고 싶어. 어린아이가 막 뛰더니 소파 위로 막 올라가더니 천국 가고 싶어. 천국에 대한 소망이에요. 천국 이야기 해주셔야 돼요. 이 땅 얘기하는 게 아니라 천국 얘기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해야 되고 하나님 생각하면 좋아야 되고 예수 생각하면 좋아야 되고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들이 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시작. 믿는 자는 어려도 기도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라. 기도해야 된다는 걸 가르쳐 주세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 교사도 기도 못하는데 아이들이 어떻게 가르치겠어요? 그러니까 먼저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돼요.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셔야 돼요.
기도 응답을 체험해서 기도했더니 야, 이런 일도 있었다. 얘기라도 했어요. 어떤 분이 기도해서 이런 응답이 있었대. 어떤 사람이 기도했더니 이런 일도 역사했대. 나도 기도해보니까 마음이 참 편안해지더라. 들어주시는데, 주시는데 너희들 기도는 훨씬 더 기뻐할 거야. 얘들아, 아침 일어나면 무조건 기도해. 엄마 아빠 아프면 너희들 기도해. 꼭 기도해. 학교 가서 급식 줄 때 너희들 기도하려고 그러면 좀 쑥스럽지 않아? 그래도 그때 기도하면 아이들이 처음엔 흉골쯤이 너희들을 다르게 볼 거야. 기도해야 돼. 우리 기도로 사는 사람이야. 이걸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 하나씩 하나씩 실질적인 것을 가르쳐야 돼. 실질적인 건 애들은 애들 지식 부족한 줄 알아요. 성경 이야기로 그래. 그거 아니고요. 내가 체험한 하나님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기독교는 정보 전달이 아니라 체험을 전달해 주는 거고요. 생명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는 생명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 지식 부족에게 생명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시작. 것을 가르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가르쳐야 돼요. 사람들이, 아이들이 물어볼 거예요. 하나님 안 보이는데요. 근데 하나님은 원래 원래 안 보이는 분이다, 이렇게 가르쳐줘야 돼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눈에 안 보여도 존재 가르쳐줘야 돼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공기. 얘들아, 니네들 비행기 뜨는 거 봤어? 비행기 무게가 보통 사백오십 톤, 코끼리 백 마리가 그냥 날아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가능해? 어떻게 공중으로 날아가? 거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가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 공기가 있는 것처럼 안 보이지만 존재하는 것도 있단다. 그렇게 생각해봐. 너희들 여기다 안 떨어져. 떨어지지. 왜 떨어지는 줄 알아? 이 땅에는 중력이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 이 힘이 없으면 우리는 다 날, 중력이라는 게 우리를 끌어당기고 있거든. 뭐든지 올라가면 막 끌어당겨서 다 내려오게 됐어. 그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때문이야. 너희들 부모님이 너희 사랑하는 거 니네 알아 몰라? 알지. 근데 사랑이 어디 있어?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너희 우리 하나님은 안 보여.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영으로 자꾸 나오다 보면 알게 돼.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렇게 아는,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또 보고 계셔. 니네들 하는 걸 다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조심하면서 살아야 돼. 하나님은 귀도 있단다. 말도 조심해야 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일곱 번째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사랑. 주님이 너희들 사랑해. 너희들 사랑해. 이걸 알려줘야 뭐 있을까요? 주님이 너희를 지금 사랑하고 있어. 주님이 어떻게 사랑하는데요? 얘기하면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아, 우리 청년들에게도 학생들에게도 올해 목표가 뭐냐 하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우리 은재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올해는요, 제가 여러 가지, 올해는요, 제가 제 용돈 가지고 아이들 한 달에 한 번씩 밥 사줄 겁니다. 그렇더라고요. 밥 사줄 거래요. 잘했다고 그랬어요. 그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해. 내가 너를 밥 사주잖아. 하나님이 나한테 너희들 밥 사주라고 그랬어. 그래서 밥 사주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야. 이거밖에 없어요. 말로 안 돼요. 사랑을 어떻게 말로 해요? 사랑은 뭔가 주는 게 있어야 돼요. 그가 저 사람이 나 사랑한다는 건 아주 힘든 이야기 같지만 아주 쉬워요. 돈이 가야 돼. 돈이 가야 돼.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떻게, 어떤 사람은 돈은 별거 아니다. 여러분, 돈은요, 내 목숨 다음으로 귀한 게 돈이에요. 내 목숨을 바쳐가지고 돈이, 돈은 어마어마하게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다 할 땐 돈으로 섬기는 게 첫 번째예요. 근데 이거 빼놓고 다르게 섬기겠대. 우리 아이들 사랑할 때 돈으로 사랑하세요. 야, 하나님 사랑하는 거 내가 증명해준다. 오늘 저녁에 떡볶이 먹으러 가자. 이게 사랑이에요. 어, 왜, 왜 저래? 사랑한다고. 아주 쉬워요. 다시 말하면 본을 보이는 거예요. 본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든. 우리 선생님이 나 사랑하는구나. 아, 하나님이 선생님을 통해 나 사랑을 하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과 혀로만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사들 참 수고 많아요. 하여간 십 년 이상 교사한 진짜 어, 이렇게 헌신한 우리 교사들이 참 많아요. 또 우리 청년들이 또 이번에 또 헌신하겠다고 들어오고요. 교사 아무나 헌신하는 게, 교사로 헌신하겠다고 생각한 사람은 은혜 받은 사람이 오지, 웬만하면 봉사 안 해요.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려고 하는데, 올해 제 목표는 뭐냐면 오는 청년들 없게 만드는 거예요. 슬슬 교회 왔다 구경하고 쓱 떠나는 거 아주 나쁜 짓이에요. 여러분, 청년 때 뭐가 좋아요? 가족이 없어요. 내가 부양해야 될 일이 없어요. 정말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청년이에요. 취업이에요. 그때부터는 나이 먹은 다음에 은퇴한 다음에 그때 섬기겠죠. 이러죠.
정말 청년 때는 목숨 바칠 수 있는 두려움, 청년은 두려운 게 없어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그때 헌신을 뭐든지 할 수 있다고요. 근데 놀고 먹어. 일생 이 세상에서도요. 청년 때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금메달 하나 따고 일생 먹고 살아요. 김연아 청년 때까지 열심히 하고 일생 먹고 사는 거예요. 청년 때 열심히 한 다음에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일생 뭘로 버티는 거예요 도대체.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이 정말 잘한 거예요. 하나님께 한 번 헌신해 봐야 돼요. 한 번 헌신해 봐야 돼요. 목수 순교의 각오로 하나님 섬깁니다 할 때 이걸 가지고 일생 살아가는 거예요. 먹고 사는 거요? 걱정하지 마세요. 항상 나오냐 밥 나오냐, 이게 마귀가 하는 소리예요. 야, 그거 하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야 쓸데없는 짓이야. 우리가 일해야 떡, 떡이 나오고 밥이 나와. 이건 무슨 떡하고 밥이에요. 육신은 떡하고 밥 먹고 살아야 돼요. 그러나 영은 하나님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들판에 피어있는 백합화 봐라. 그들이 농사지었냐? 그들이 옷 만들라고 애썼냐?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내가 다 살렸어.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헌신. 우리 교사들 정말 고맙고요. 제가 목회하면서 우리 목자들하고 교사들에는 정말 제가 감사해요. 그러면 안 되는 사역이에요. 제 짐을 함께 나눠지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오늘 그들도 똑같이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남은 생이 얼마나 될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섬겼던 이 일을 하나님은 다 세밀하게 세고 계실 것입니다. 충성스럽게 주의를 합시다. 한 일 하나 맡고요. 일 하나 맡으면 딱 짐을 짊어졌다고 생각하고 알았습니다. 이거 메고 가겠습니다. 하게 될 때 올 한 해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이고 또 이 섬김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가 더 놀랍게 세워질 교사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다.